방풍림으로 에메랄드 그린 열 주를 사왔는데요. 좀 한 세 주 정도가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사리밭에 있고요. 아무래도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세서 방풍림이 지금 이렇게 나무들이 있기는 있는데요. 제가 고민하는 걸 아는지 우리 콩이도 멍하니 서 있습니다. 위치 잡아줄 게 고민이에요. 네, 저렇게 꽝꽝나무는 있는데요. 이 자리 어딘가에 심어야 하나 고민입니다. 여긴 주목나무가 있고요. 아직 작은데요. 그리고 황금사철나무가 이렇게 있기는 해요. 저게 죽어가는 걸 지금 발견했습니다. 두더지가 드셔서 그런 건지. 저희는 제초제를 주지 않기 때문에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이쪽은 과수나무를 식재를 했는데요. 정말 관리 사각지대입니다. 고민은 나중에 하고요. 일단 자리 잡아둔 것부터 먼저 식재를 해볼게요. 각각의 구덩이마다 물을 채웁니다. 미리 땅속에 물을 먹여두는 거예요. 비가 오기는 왔는데요. 그래도 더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 물을 넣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한동안 마를 걱정이 없어요. 물은 아까 구덩이에 흠뻑 줬으니까요. 지금은 흙을 채우고 발로 완전히 꽉꽉 밟아줍니다. 그리고 나중에 다시 물을 줄게요. 나무를 심는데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굉장히 분을 단단하게 떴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묶은 노끈도 그냥 잘라서 심기로 했습니다. 이거를 그냥 감은 채로 심으면 마음이 불편해서 그래요. 나무를 심을 때 앞 얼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그래요. 그래서 한 바퀴 둘러서 보고요. 어떤 게 얼굴일까 하고 고민을 한 후에 심습니다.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서둘렀는데 새벽에는 시간이 참 안 가는 것 같고 여유 있다가도요. 출근 시간이 가까워 오면은 시간이 경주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물을 흠뻑 줘요. 물집을 만들어 줬고요. 나중에 다시 한번 또 확인해서 더 밟아주고 해야 돼요. 얘가 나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.
퇴근 후에 다시 한번 물 빠지면 밟아주고요. 물은 엄청 흠뻑 줬으니까 굳이 저녁 때 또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한 뭐 이틀 정도 있어도 될 것 같고요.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에메랄드 그린? 어, 너무 예뻐요. 제가 좋아하는 나무 품종인데 요번에 우연히 농장 사장님이 저렴한 가격으로 주셔서 모든 것은 때가 있다는 저의 생각대로 심을 때가 되었는지 구입도 하게 됐어요. 오월 오늘이 삼 일이니까 약간 늦은 감이 있기는 한데도요. 참새들이요, 해치지 않는 걸 아는지 정말 가까이 옵니다. 손 닿으면, 아니 손 뻗으면 닿을 만한 거리까지 오곤 해요. 풀맬 때도 그래요. 마지막 심은 나무에 마지막 물을 주고 있어요. 사과나무 꽃이 이제 거의 다 졌습니다. 올해는 사과가 좀 많이 열릴 것 같아요. 네, 정말 심고 싶었던 에메랄드 그린 심게 되어서 기쁩니다. 지금 욕심은 더 심고 싶어서 일단 구덩이를 파놨거든요. 요건 좀 생각해 보고요. 결정할게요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어, 두더지 구멍, 두더지가 파놓은 구멍이에요. 물이 흘러 들어가죠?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